일본 증시가 싸요. 두 번째로 일본이 주주환원 정책이 잘 돼요. 최근에 심지어 이제 기업이익 모멘텀까지도 막 나쁘지 않은 상황이라고, 만약 조정이 온다고 하더라도 그 폭은 좀 극히 좀 제한적일 것 같다.
지금 특별히 주목하면 좋을 것 같다라고 하는 종목.
반도체에서는 도쿄일렉트론이에요.
네.
대표적인 수출을 따라가는 종목은 도요타긴 해요. 그 다음에 은행주들도 저희는 괜찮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고, 상사주들 같은 경우도 여전히 괜찮은 것 같아요.
최근에 보면은 일본 주식에 관심 있어 하시는 분들이 또 굉장히 많이 늘었더라고요. 일본 경제 자체가 잃어버린 삼십 년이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심각한 저성장을 겪었었잖아요. 근데 최근에 저도 보고 깜짝 놀란 게 일본 닛케이 지수가 삼십 년 만에 전고점을 돌파를 했더라고요.
배경에 대해서 좀 짚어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첫 번째는 작년에는 이게 엔저 상황이 되게 배드한 엔저로 인식이 됐었는데, 올해 미국 경제가 괜찮은 상황에서 엔저니까 어? 가만 보니까 일본 기업들은 수출 기업들 아닙니까? 그렇죠. 미국에다가 이제 제품을 갖다 팔아야 되는데 미국 경제가 강세니까 잘 팔리네? 근데 엔저 상황이니까 뭔가 수익성도 더 좋아지네. 이 두 가지가 한 방에 결부된 게 커요. 여기다가 한 번 연초에 그 모멘텀을 확 대어주신 게 워렌 버핏이 일본 상사주들을 이제 매집을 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이분 가치 투자 대가신데 이분 싼 종목만 사시는데 하면서 일본 자체가 좀 싼 것 같다라는 인식이 같이 불기 시작을 한 거죠. 실질적으로 나쁘지가 않습니다. 실제로 기업이익이 강한 상태고, 코스피 같은 경우는 아직은 이익의 전고점 회복을 못했어요, 안타깝게도.
네.
근데 일본은 전고점을 뚫고 돌파를 해 나가기 시작한 상황이고요. 저희가 아까 금리나 이런 것들 걱정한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상황은 결국 엔저로 귀결이 됩니다. 엔저로 귀결이 되니까 더블로 지금 일본 기업들의 펀더멘탈이 좋아지는 상황이다.
자, 하나 궁금한 게 일본 정부는 사실 공공연하게 이제 와이씨씨라고 해서 시장에 개입을 하잖아요. 또 일본 주식을 실제로 뭐 직접 매입하는 그런 경우도 있고, 전 세계적으로 유일하게 사실 지금 일본 정부만 완화적 정책을 고수를 하고 있는데 이게 지금 일본 증시에도 같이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봐야 되는 거예요.
굉장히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봐야 되고요. 쉽게 생각하면은 어, 잃어버린 삼십 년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네네.
그때 뭐 뭘 해도 안 되고 뭐 수출 경기도 안 살아나고 부동산 내수 경기도 너무 안 좋고 이런 상황이 너무 장기간 오래되다 보니까 이게 디플레이션이 오래되면 무슨 문제가 있냐면 경제 활동에 대한 유인이 엄청 떨어집니다. 그냥 이제 투자도 안 하게 되고 그 상황이 너무 장기간 이어지다 보니까 디플레이션을 벗어나야겠다는 압박이 일본 정부가 엄청나게 심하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근데 이 루트가 소비에서 나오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일도 잘 안 하잖아요. 그래서 뭐 히키코모리 이런 얘기들도 분별, 불과 한 십 년 정도 전에 되게 사회적으로 이슈가 됐었는데, 네, 그러면 근본적으로 임금 상승이 올라가야 이 사람들이 아, 내가 일을 하면은 돈을 벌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고 임금이 올라가네, 뭔가 인플레이션이 올라오네, 소비도 해야겠네 라는 선순환 루트를 만들려면 내부는 안 되고요.
프리터족도 있고.
외부에서 끌어와야 돼요. 결국에는 일본의 수출 기업들이 엔저 상황을 이용해서 돈을 잘 벌고 이걸 갖다가 임금으로 뿌려줘야 되는 게 지금 현재 일본이 경제 자체가 좋아지는 루트인데 이걸 차단을 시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일종의 이제 낙수 효과라는 거죠.
네, 네, 네.
그러니까 수출 기업들이 돈을 잘 벌고 그 번 돈으로 이제 내수를 활성화시키는.
그러니까 아직은 내수 자체의 모멘텀은 정말 미약하다고 봐야 돼요. 그러니까 중소기업들이나 자영업자들만으로 자체적으로 임금이나 이런 것들이 동력이 생기는 상황은 절대 아니기 때문에 이거 한번 돌려야 되거든요. 그러려면은 혹여나 와이씨씨 정책을 쓰고 있고 이걸 갖다가 저희가 포기해야 된다는 이야기들이 조금씩 나오고 있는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거 엔달러를 건드리는 상황으로는 안 갈 것 같다라고 생각은 하는 거고요. 뭐 엔달러가 지금 백사십팔 엔인데요. 이게 백삼십 엔, 백이십 엔 갈 정도로는 드리블은 하지 않을 것 같다.
네. 지금 시장에서 우려하는 것 중에 하나가 엔캐리 청산 얘기도 조금씩 나오고 있잖아요.
네.
일본 십 년물이 거의 뭐 최근에 보니까 영 점 칠 돌파를 했는데 그게 거의 십 년 내 최고 수준이더라고요. 일본 국채도 장기채도 금리가 오르면 일본 통화도 좀 강해질 가능성이 있고, 그러면은 이제 엔화로 해외 투자했던 투자자들이 다시 좀 자산을 회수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면서 세계 자산 시장도 조금 충격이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우려들이 있는데.
근데 없지 않은데요. 만약에 진짜로 이제 미국과 일본 간의 엔캐리가 청산이 돼버리면은 정말 그런 리스크가 있는데, 만약에 미국 경제 강세가 계속적으로 이어지는 구간이다 그러면 사실 미국채 단기물 금리 보시면 지금 오 점 오, 오 점 이오 이 정도 하잖아요.
네.
결국에는 그 일본 투자자들이 테이크하는 금리는 그 단기 금리 영역에서일 텐데, 거기서 떨어지는 수익 플러스 어, 강달러가 어느 정도 이어지겠다라는 보증이 있다 그러면 엔캐리 트레이드가 한 번에 청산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만약에 저희가 엔캐리 트레이드가 청산되면서 금융시장에 엄청난 충격을 주는 경우는 아마도 미국 경제가 침체에 빠지는 시기가 아닐까라는 생각은 들거든요.
아, 네.
미국 경제가 침체에 빠져서 연준이 금리를 낮춰줘야 되면은 미국에서 자금이 우수수 나와가지고 그게 이제 뭐 약달러를 만들면서 엔화 강세를 만들고 그게 데미지를 줄 텐데, 이렇게 갔을 때 일본 아까 다시 말씀드렸던 그 낙수 효과로 들어가게 됐을 때 수출 기업들은 과연 괜찮을 것인가, 요렇게 되면은 그것도 역시나 좀 막을 것 같다는 생각은 들어요.
지금까지 일본 증시를 이끌어온 요인이 일본 정부의 어떤 그런 완화적인 통화 정책, 그리고 그로 인해 생겨난 이제 엔저, 그러니까 이 요인이 이제 제일 크다고 이제 얘기를 하셨으니까. 근데 이 기조에 약간의 변화가 생기면 일본 증시도 조금 조정을 받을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우려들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상대적으로 조정을 겪는다고 하더라도 그 폭이 크지는 않겠다 정도로 생각을 하는데요.
아, 네네.
두 가지 이유입니다. 첫 번째로는 이건 좀 긴 얘기인데요. 일단 일본 증시가 싸요. 상대적으로 valuation이 그렇게 높지 않은 시장이고, 네.
아, 그렇게 올랐는데도 여전히 싸다는 거예요?
별로 비싸지 않습니다. 그냥 한 열두 배, 열세 배 정도 하는 수준에서 등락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미국 증시 피이알이 열여덟 배 지금 현재 시점으로 코스피하고도 거-, 크게 차이가 없어요. 그래서 크게 막 조정을 받을 만한 여력이 없는데요. 두 번째로 이거 중요한 건데, 일본이 주주환원 정책이 잘 돼요. 상당히 잘 되고 있는 상황이고, 사월, 오월 정도에 일본 거래소에서 피비알 안, 한 배가 안 되는 종목들한테 무슨 문제가 있느냐? 주주환원 정책을 좀 써야 될 것 같다라고 실제로 얘기를 했는데, 이게 약간 조금 이상하죠. 어, 뭔가 약간 <laughs> 정부가 나서서 이걸 한다니 되게 의아하지만, 일단은 뭐 투자자들 이거는 실제로 되게 반기는 것 같고, 일본에도 보면은 피이알 기준으로 다섯 배, 여섯 배 하는 뭐 좀 올드한 종목들이 되게 많은데, 그 종목들이 자사주 매입을 되게 많이 하기 시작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정부가 나서서 그거를, 예.
자사주 매입의 척도는 주가 지수의 발행 주식 수로 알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코스피에도 발행 주식 수라는 게 있어요. 뭐 천만 주 정도가 있다고 하면 한국은 이게 일 년에 한 삼 퍼센트씩 증가를 해요. 근데 일본은 삼 퍼센트씩 감소를 해요. 이 얘기는 뭐냐면 같은 순이익을 벌어도 이피에스는 훨씬 더 일본이 높다는 이야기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계속 소각을 한다는 거죠.
네, 소각을 한다는 거죠. 최근에 심지어 이제 기업이 모멘텀까지도 막 나쁘지 않은 상황이라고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만약 조정이 온다고 하더라도 그 폭은 좀 극히 좀 제한적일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러면은 일본 증시가 삼십 년 내 최고점인데 여전히 싸다?
네, 버는 돈 대비로 싸 <laughs> 확실히 버는 돈 대비로 싼 것 같아요.
네. 일본 증시 안에서도 뭐 종목들이 굉장히 다양할 테니까 어떤 주식을 사야 될지 이제 이게 좀 포인트가 될 것 같은데,
결과적으로 지금 일본 경기를 살려야 한다는 구조상 수출주가 더 좋아져야만 합니다. 수출주의 근간이 주로 이제 세 개 정도가 있어요. 반도체랑 그 다음에 기계 같은 거, 그 다음에 자동차, 이 세 가지가 핵심적인 수출 주력 산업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런 종목들이 결국엔 미국 경제가 침체에 빠지지 않는다고 했을 때 계속 괜찮을 걸로 판단은 하고 있습니다만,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어, 연초에 되게 많이 올랐어요. 상반기 때 너무 많이 올라서 일부 valuation이 되게 높은 종목들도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한 두 배씩 오른 데들도 꽤 있더라고요.
대표적인 종목이 어드밴테스트라는 뭐 후공정 장비가 있는데, 그런 종목들보다는 좀 도쿄일렉트론이라고 글로벌 장비 한 삼 위 정도 하는 회사가 있는데, 그 기업은 그렇게 비싸진 않습니다.
네.
최근에 이제 은행이나 상사나 이런 내수주 컬러의 업종들도 조금씩 좋아지기 시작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얘네가 이미 내수가 좋아졌다라고 보긴 어려운데 뭔가 모멘텀이 조금씩 보이는 거죠. 내년이나 내후년에 좋아지겠다. 근데 이 기업들은 자사주 매입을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은행 같은 경우가 제가 제일 생각하기에 대표적으로 좀 괜찮아 보이는 업종인데요. 결과적으로 장기금리도 결국 미국이 엄청 오르는 걸 따라서 일본 장기금리도 조금 올랐었고, 뭔가 경기가 살아난다 그러면 사람들이 대출을 더 많이 내고 금리도 올라간 것들을 누릴 수 있을 거라서요.
그럼 혹시 지금 특별히 주목하면 좋을 것 같다라고 하는 종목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 <laughs>
<laughs> 일단은 내년 반도체에서 찍어보고 싶은 종목은 도쿄일렉트론이에요. 이 기업은 글로벌 장비 업황을 따라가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돼요. 미국으로 치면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스나 아니면 램리서치 같은 그런 종목들과 비견이 되는 종목인데, 올해 막 삼성전자가 반도체 CapEx cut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네네.
이게 내년에는 그래도 전반적인 장비 투자 이런 것들을 반등해 줄 거기 때문에 그걸 생각하면은 도쿄일렉트론 같은 종목들 저희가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대표적인 수출을 따라가는 종목은 도요타긴 해요. 도요타 같은 경우에는 제가 글로벌에서 놓고 보면은 괜찮은 것 같은데 그런 논쟁은 있어요. 현대차랑 도요타랑 사실 비슷한 포지션인데 현대차는 네 배, 다섯 배하고 <laughs> 도요타는 열세 배, 열네 배다 뭐 이래가지고 이게 조금 압박이 되는 그런 부분은 있는데 추후에 엔저 상황이 좀 더 이어진다 그러고 실질적으로 지금 여전히 미국에서는 도요타 차는 잘 팔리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그 은행주들도 저희는 괜찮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일본의 대표적인 은행주는 미쓰비시 유에프제이라는 뭐 그런 기업이 있습니다.
음. 네.
주주환원 잘하고 저렴하고 일본 내수는 앞으로 살아날 것 같고 금리는 조금씩 조금씩 올라오고 있고 이 상황을 이용하는 건 은행주가 될 것 같고요. 워렌 버핏이 집중적으로 매입하셨던 상사주들 같은 경우도 여전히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직 안 비싸요. 이 상사주들은 최근에 그 공급망이 각 국가별로 다변화되고 있는데 광물자원 투자를 엄청나게 많이 해놨어요. 그래서 희토류나 아니면 니켈이나 이런 것들을 집중적으로 투자해놓고 있는데 이런 것들의 미래 가치가 같이 붙어있기 때문에 그런 포인트에서 대표적인 상사하면 미쓰비시 상사, 그 다음에 얘기가 나오는 이토추 상사를 집중적으로 매입하신다 하시는데 이런 종목들은 계속적으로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근데 나는 이게 좀 종목 선별하고 이런 것도 좀 어렵고 네. 특히 이제 일본 주식은 한 번에 뭐 한 열 주, 백 주씩 사야 되는 압박이 있잖아요. 그래서 나는 아, 이것저것 생각하는 거 다 골치 아프고 그냥 일본 지수를 따라가는 이티에프, 특히 이제 우리나라에는 이제 그런 이티에프들도 좀 몇 개 있으니까 그런 거 그냥 사는 것도 괜찮을까요?
괜찮아요. <laughs> 너무 너무 대번이었나요?
<laughs> 방향성에 베팅하는.
방향성에 베팅한 것 자체가 지금 다른 국가들보다는 훨씬 낫습니다. 훨씬 낫고 상품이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닛케이 이백이십오를 따라가는 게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닛케이는 사실 수출주를 좀 중심으로 가게 되고 그게 시가총액 가중이 아닙니다. 가격 가중 방식이라서 저희가 알고 있는 초대형주들 뿐만이 아니라 일부 종목의 왜곡이 좀 심해요. 그래서 닛케이를 따라가기가 좀 약간 완벽하게 맞지 않는다 하면 토픽스도 있는데요. 저는 토픽스의 모멘텀도 괜찮다라고 생각해요. 토픽스는 상대적으로 내수주들의 모멘텀이 많이 붙어 있는데요. 수출주들은 이제 돈은 계속 잘 벌 거긴 한데 상대적으로 비싸고 지금 금리가 올라가는 상황에서 내수주의 포션은 뭐 비슷비슷하긴 합니다만 그래도 토픽스가 좀 더 큽니다. 그래서 지수 차원에서는 토픽스가 좀 더 괜찮을 것 같고, 실질적으로 지금 토픽스는 최근에 조정 구간에서도 신고가가 또 나왔어요. 뭐 환율과 관련해서는 만약에 중기적인 안목이시다 하시면은 저는 그냥 뭐 굳이 헤지 안 하셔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듭니다.
지금까지 신한투자증권의 김성환 수석연구원님 모시고 좋은 말씀 많이 들었는데요. 예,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